안녕하세요. 마음온도입니다. 한때는 퇴근 후 가장 많이 찾는 공간이었고 친구들과 어깨를 맞대며 시간을 보냈던 그 장소. 당구장은 그 시절 단순한 오락실이 아니라 청춘의 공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전국 곳곳에서 당구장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큐대를 잡지 않고 테이블 위의 공들은 먼지만 쌓인 채 멈춰서 있죠. 오늘은 사람들이 모르게 서서히 무너지고 있는 한국 당구장의 현실, 그 몰락의 배경과 그 안에 숨겨진 사회적 흐름을 들여다보려 합니다. 왜 당구장은 외면당하게 되었을까요? 무엇이 수십 년간 국민 스포츠였던 당구를 이렇게 한순간에 사라지게 만들었을까요? 그리고 이 현상은 단지 한 산업의 문제가 아니라 세대 교체와 문화 소비의 방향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단서일지도 모릅니다. 지금부터 그 조용한 종말의 실체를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당구장의 과거로 거슬러 올라가 봅시다. 당구는 오랫동안 한국에서 국민적인 취미 활동으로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80년대부터 2000년대 초반까지 거의 모든 동네에 하나씩은 당구장이 있었죠. 학생들, 회사원들, 그리고 중년 남성들까지 연령과 계층을 가리지 않고 즐기던 놀이였습니다. 방송사에서는 당구 챔피언십이 정기적으로 중계됐고 연예인들도 당구 실력을 공개하며 화제가 되던 시절이었습니다. 당구는 단순한 취미를 넘어 남성들의 사교 문화이자 어느 때는 회식의 연장이 되기도 했고 인간관계를 맺는 수단으로 활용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 오랜 영광은 이제는 완전히 과거의 일이 되었습니다. 전국 당구장의 수는 10년 전과 비교해 절반 가까이 줄어들었고 그나마 남아있는 곳도 텅 빈 테이블만이 주인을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그렇다면 당구장은 왜 몰락했을까요? 표면적으로는 다양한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보다도 세대의 단절입니다. 젊은 세대, 특히 20대와 30대는 당구를 어른들의 놀이로 인식합니다. 실제로 요즘 대학생들에게 당구에 대해 물어보면 큐대를 잡아본 적도 없다는 대답이 돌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전 세대에게는 학교 앞, 동네 골목에서 당연하게 접할 수 있었던 당구장이 이제는 낯선 공간이 돼버린 겁니다. 이유는 단순히 문화적인 거리감 때문만은 아닙니다. 시간과 돈을 쓰는 방식 자체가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지금의 MZ세대는 짧고 강한 컨텐츠에 익숙합니다. 스마트폰 하나면 게임도, 영상도, 채팅도 동시에 할 수 있는 시대에 1시간 넘게 집중해서 공을 굴려야 하는 당구는 그들에겐 비효율적입니다. 재미를 느끼기까지 일정한 시간과 노력이 필요한 당구는 한 번에 빠르게 즐기고 즉각적 만족을 원하는 이들에게는 매력이 부족하죠.
여기에 코로나 사태는 결정타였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조치와 함께 실내 체육시설이 제한되면서 당구장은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코로나가 지나간 후에도 많은 당구장은 다시 문을 열지 못했고 그 사이 사람들의 생활 방식은 더더욱 온라인 중심으로 바뀌었습니다. 그 결과 오프라인에서 사람을 만나 즐기는 당구는 그냥 과거의 놀이로 남게 된 것입니다. 또 하나의 중요한 원인은 이미지의 문제입니다. 당구장에 대한 사회적 인식은 오랜 시간 동안 부정적인 프레임에 갇혀 있었습니다. 특히 부모 세대는 당구장을 학생들의 비행 공간이나 불량한 분위기의 장소로 여겼고 이 인식은 지금까지도 완전히 바뀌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일부 지역에서는 청소년의 당구장 출입을 금지하는 조례가 유지되고 있죠. 이러한 규제와 편견은 결국 젊은 세대가 당구를 취미로 삼을 기회를 원천적으로 차단해버렸습니다. 산업 구조적인 측면에서도 문제는 존재합니다. 대부분의 당구장은 소규모 개인 사업자 형태로 운영되며 시설 개선이나 새로운 시도를 할 여력이 부족합니다. 디지털 변화 속도에 뒤처졌고 운영자는 고령화되었으며 새로운 소비자의 니즈를 반영하지 못했습니다. 다시 말해 송급자와 소비자 사이에 시대적 간극이 발생한 겁니다. 물론 최근 몇몇 기업형 프랜차이즈 당구장들이 젊은 층을 공략하기 위해 카페형 인테리어, 디지털 점수판, 간편 예약 시스템 등을 도입하고 있지만 이러한 시도는 아직 미미한 수준이고 대다수의 동네 당구장은 여전히 과거에 머물러 있습니다. 당구 자체는 매력 있는 스포츠입니다. 집중력과 전략, 손의 감각, 그리고 심리전까지 어우러지는 복합적인 두뇌 스포츠로 세계적으로도 인기 있는 종목이죠. 실제로 유럽과 남미 일부 국가에서는 당구가 정규 스포츠로 인정받고 있으며 젊은 층의 참여도 꾸준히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에서는 왜 실패했을까요? 단순히 놀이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가 얼마나 빠르게 변하고 있고 그 변화 속에서 전통적인 공간이 어떻게 외면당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한 사례이기 때문입니다. 이 변화는 당구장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과거 우리가 즐기던 노래방, 비디오 대여점, 만화방 등 공간을 중심으로 형성됐던 수많은 오락 문화들이 모바일과 플랫폼 시대에 맞아 모두 해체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를 채운 것은 개인화된 공간, 빠른 접속, 즉각적 소비입니다. 결국 당구장의 몰락은 단순한 유행의 소멸이 아니라 공간 기반 문화의 붕괴와 세대 간 단절이라는 더 큰 흐름의 일부입니다. 하지만 아직 늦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당구라는 스포츠 자체는 여전히 가치 있고 매력 있는 컨텐츠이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그것을 어떤 방식으로 포장하고 어떤 방식으로 세대와 연결할 수 있는가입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낡은 당구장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을 젊은 창업자, 아이디어, 그리고 플랫폼일지도 모릅니다.
누군가의 추억으로만 남는 당구장이 아니라 새로운 세대가 호기심을 느끼고 함께 즐길 수 있는 문화로 재탄생할 수 있다면 다시 한번 대중의 공간으로 돌아올 수도 있겠죠. 이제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당신이 마지막으로 당구장을 찾았던 날은 언제였습니까? 그리고 다시 그 큐대를 잡게 된다면 어떤 모습이어야 할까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이야기가 의미 있게 느껴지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